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어, 좋은 자리에 초대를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네, 짧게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어, 여러 특허, 표준 필수 특허에 대한 여러 가지 뭐 전문가분들이 계시겠지만 저는 조금 더 데이터적인 관점에 대해서 어떻게 어, 이 표준 필수 특허 시장을 데이터적으로 분석해 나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해, 통해서 발표를 좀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특허와 표준이란 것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좀 해보고 싶은데요. 사실 특허와 표준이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고민들과 여러 가지 답변들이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저는 먼저 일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일 차 산업혁명은 영국에서 시작이 되었었죠. 그 산업혁명에서 왜, 왜 하필 영국이었을까를 생각을 해볼 때 과연 영국이 다른 주변 나라들에 비해서 엄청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아니요. 사실 프랑스라든지 네덜란드 이런 각국의 서유럽 국가들도 영국에 필적할 만한 좋은 기술, 아니면 오히려 영국을 뛰어넘는 듯한 그런 기술력을 많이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그들의 기술력은 대중화를 목적에 둔 기술력이 아닌 사치품 또는 고급 기술력으로 이어진 그런 귀족들을 위한 기술력으로서 이것이 연속성을 띠지 못했던 기술력이었고요. 그런 면에서 영국은 좀 달랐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럼 과연 여러 식민지를 통한 시장이 확대되었다 이런 분석도 있는데, 그러면 그런 과연 그런 시장은 영국에만 있었느냐? 아니죠. 사실은 마찬가지로 동시에 지중해 패권을 잡고 있던 오스만 투르크라든지 저 동쪽의 중국 같은 경우는 이미 영국을 훨씬 뛰어넘는 자본과 시장을 가지고 있었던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국은 그럼 영국은 기술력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자본력이 뛰어난 것도 아니었는데 왜 하필 영국에서 사, 산업혁명이 시작을 되었는가를 고민해 볼 때 바로 가장 큰 차이점은 저는 법과 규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적 자본에 대한 권리를 인정하는 그런 어, 제도를 투입을 함으로써 사람들의 욕구가 팽창을 하게 되고 더 많은 기술력과 더 많은 시장을 확보하게 될 때 자신의 자산이 늘어나는 것을 지켜보게 된 영국의 자본가들은 다 이러한 여러 가지 시도를 성공한 끝에 이런 산업혁명을 이루어냈다고 보고 있는데, 그 중심에 이런 특허와 표준 같은 법으로 상 우리의 권리를 보장해주고 이 기술, 표준적인 기술이 되어, 기술이 어떤 기술인지를 정해주는 것이 이 사람들의 욕구를 최대치로 끌어올려서 이러한 지금의 우리의 세대가 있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저희가 지금 다루고 있는 특허와 표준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는 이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본적으로 데이터적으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 표준과 특허를 분석을 해볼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지금 표준 시장은 다양하게 지금 분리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여러 릴리즈별로 각각의 표준이 발표가 되어지고 있고요. 또는 이제 뭐 기술 세대별로 이것이 쓰리지에 관련된 표준인지 포지에 관련된 포, 어, 표준인지 등등의 기술 세대별로 와이파이 오, 육, 칠인지 등등의 이렇게 분리가 되어지고 있고요. 또는 특정 기술에 대한 목적에 의해서 뭐 브이티엑스라든지 캣이라든지 엘티이라든지 등등에 대해서 각종 특정, 특정한 기술에 의거한 표준이 따로 지정이 되어지고 있죠. 이러한 다양한 표준의 속에서 여러 가지 표준 필수 특허가 매칭이 되어지고 있고요. 이러한 가, 다양한 표준 필수 특허들이 각종 디바이스에 매칭이 되어, 되어지면서 아주 복합적으로 지금 얽혀 있는 것이 현재 기술 세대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고민이 되는 거죠. 전 세계에서 공개되어져 있는 이 수천만 건의 특허, 시, 특허 데이터베이스와 지금 계속해서 여러 가지 세대별로 나뉘어져서 공개가 되어지고 있는 이, 고, 되어지고 있는 이 표준 데이터베이스를 그럼 어떻게 매칭을 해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이 표준 데이터와 특허 데이터는 제대로 매칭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일단 어떻게 선언이 되어지고 어떻게 선언이 되지 않고 않는 정보가 있기 때문에 제대로 링크가 되어지지 않는 부분이 너무나 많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뭐 통신 표준처럼 쓰리지라든지 포지라든지 파이브지 같은 경우는 엣지 같은 경우에서 관리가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대부분의 특허 표준이 필수, 필수가 필수, 표준 필수 특허가 공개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와이파이라든지 뭐 비디오 같은 다른 일반 기술 쪽을 보면 사실은 제대로 공개가 되어져 있지 않은 경우가 절반을 넘어가고 있죠. 그리고 제대로 선언을 했다 하더라도 사실은 뭐 다양한 라이센스의 전환으로 인해서 또는 엠 앤 에이 등을 통해서 사실은 이 최종 권리권자가 누구인지도 제대로 확인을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 표준 필수 특허가 누가 어떻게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도 얻어내기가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제로 이것이 표준 필수 특허다라고 선언을 했다 하더라도 이것이 진짜 필수적인 특허인지 아닌지에 대한 정보도 사실은 일일이 그 클레임을 어, 리뷰해보지 않으면 정확하게 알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제품을 출시할 때 우리는 이런 여러 가지 고민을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표준이 지금 우리 제품에 적용되어져 있는 기술인지, 또 이것이 어떤 표준 필수 특허에 접촉이 되는 부분인지에 대해서 먼저 고민을 해봐야 될 거고요. 두 번째로는 그렇다면 어떤 표준 필수 특허권자들이 있는지, 우리 제품에 연계된 어, 기술에 어떤 표준 필수 특허권자들이 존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되겠고, 그렇다면 이분들은 우리한테 얼마만큼의 로열티를 요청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 총 로열티 금액은 어느 정도가 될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봐야겠죠.
어, 에이치비씨 제품에 대해서 한번 제가 예시 샘플을 들어봤는데요. 에이치비씨가 포함된 기술을 어, 제품을 출시를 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에이치비씨에 관련된 patent pool에서, 특허 풀에서 아래와 같은 메일을 우편을 받게 되어지, 되어집니다. 저희는 이제 이런 것을 러브레터라고 많이 부른다고 하는데요. 당신의 제품에 엑스와이 에이치비씨와 관련된 엑스와이의 기술이 탑재가 되어졌기 때문에 어, 당신은 어, 우리 풀에서 관리하는 이 특허 표준 필수 특허에 의해서 개별 당, 기기당 영 점 사 센트를, 영 점 사 불을 어, 로열티를 지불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메일을 받게 됩니다. 실제로 이런 단가는 이 각종 지금 에이치비씨사에는 아까 어, 센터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두 가지 특허 풀이 있는데요. 하나는 에이치비씨 Advance라는 특허 풀과 하나는 브이아이엘에이라는 특허 풀이 있습니다. 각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에이치비씨 Advance는 기기당 영 점 사공, 어, 브이아이엘에이는 영 점 이공의 수수, 로, 로열티 금액을 요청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고민을 해봐야죠. 말씀 아까 방금 전 세션에도 말씀 나왔지만 A, 표준 특허 풀이 뭐 칠, 팔십 퍼센트 이상 포함하고 있다라면 뭐 괜찮습니다. 그럼 이것이 거의 우리가 내야 할 거의 전체가 될 것이니까요. 하지만 사실은 이 두 개의 특허 풀이 가지고 있는 이 비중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에이치비씨 표준 특허 풀이 가지고 있는 이 비중이 어느 정도인지를 먼저 고민을 해봐야 될 거고요. 이 특허 풀 밖에서는 어느 licensor들이 우리한테 로열티를 요청할 것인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 얼마나 많은 기업이 우리한테 로열티를 요청을 해올 것인지에 대해서 당연히 담당자들은 고민을 하게 되어, 되겠죠. 지금 이와 같이 로열티 풀, 풀에서는 우리한테 영 점 육 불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로열티를 우리가 아는, 분명히 여기는 이런 관련된 표준 필수 특허를 가지고 있는 기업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업에서는 우리한테 얼마나 더 많은 비용을 요청할 것인지, 또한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특허권자들로부터는 또 어느 정도 비용이 발생할 것인지에 대해서 전략을 이제 수립해 나가야겠죠. 이렇게 어, 하나의 제품을 만들고 표준 필수 특허와 특허에 대한 로열티를 어, 검토함에 있어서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분석을 해봐야 되는데, 저희는 말씀드린 대로 데이터 쪽으로 어, 접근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FRAND 어, 약조에 의해서 기본적인 이제 프랜, 표준 필수 특허이기 때문에 뭐 기본적으로 막 어마어마한 금액을 사실 뭐 내놓 제, 제시한다기보다는 이 FRAND 약조에 의한 이제 그런 겸, 결과가 나와야 될 것이고요. 그를 통해서 에, 예, 표준 필수 특허의 로열티 금액을 산정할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를 통해서 계속해서 어떻게 이 에스이피들이 권리가 변화하고 있는지도 어, 모니터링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실제로 어떤 특허들이 표준 필수적인 특허인지도 확인해 보시고 진짜 이것이 표준 필수 특허가 맞는지에 대한 검토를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셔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LexisNexis는 아이피리틱스라는 솔루션을 통해서 이런 다양한 표준 필수 특허에 대한 내용을 제, 어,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뭐 cellular라든지 비디오라든지 와이파이, 오디오 각종 다양한 이제 generation에 대해서 이제 각 해당되는 generation에 대한 표준 필수 특허가 무엇이고 어떻게 매칭이 되어, 되어지고 있는지를 데이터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활용해 보시면 이와 같은 샘플, 하나의 샘플 자료인데요. 이런 것, 이러한 화면의 데이터를 확인해 보실 수 있으세요. 실제로 뭐 에이치비씨에 어떤 풀이 존재하고 있고 에이치비씨에 어떤 플레이어들이 존재하고 있는지 등을 보면서 이들의 비중을, 비율을 계산해 볼 수가 있으시겠죠. 이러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그럼 실제로 어떠한 샘플에 샘플로 여러분들께서 이 활용을 해보실 수 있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가 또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예시는 에이치비씨와 와이파이 두 개의 예시입니다. 네, 이 두 개의 샘플을 통해서 약간은 이제 라이센스 제조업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내용일 걸로 보고 있는데요. 네, 방금 보여드렸듯이 브이알에이와 에이치비씨 어드밴스는 총 합쳐서 각 제조업사들한테 영 점 육 불의 로열티 금액을 지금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팩트고요. FRAND 협약에 의해서 지금 정해져 있는 지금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 저희 아이피리틱스 데이터베이스를 돌려본 결과 이 두 개 엘에이와 브이알에이와 어드밴스는 총 에이치비씨 특허 표준 특허 풀에서 한 오십이 점 일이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어집니다. 사실 이렇게 되면 이제 계산 앞으로 남은 건 계산만 남은 거죠. 오십이 점 일이가 영 점 육이면 백 퍼센트는 계산해 보시면 이제 일 점 일오 불이라는 금액이 나오게 되거든요. 즉 무슨 뜻이냐? 이 영 점 육 불이 오십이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patent pool에서 요청하고 있는 로열티 금액이라면 아마 뭐 우리가 알고 있는 licensor 나머지 그 기타 licensor로부터는 한 영 점 삼 정도를 더 내는 게 합리적일 것이고, 그 외에도 더 있다라고 하면 뭐 그런 분들은 한 영 점 이오 정도 되지 않을까. 즉 어떠한 결과가 나왔던 간에 총 로열티 금액은 일 점 일오를 넘어서는 안 된다라는 계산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우리가 예측하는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 수 있으면 실제로 어떤 뭐 퀄컴이든 뭐 인터디지털이든 이런 관련된 에이치비씨와 관련된 표준 특-, 필수 특허를 가지고 있는 업체가 우리한테 요청을 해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합리적인 로열티 금액이 얼마인지를 계산해 볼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이 풀의 풀 밖에 있는 이제 주요 플레이어들을 보면요. 퀄컴 같은 경우는 이제 구 점 사이 퍼센트 정도의 이 표준 필수 특허를 소유하고 있고요. 인터디지털 같은 경우는 오 점 이공, 뭐 미디어텍은 삼 점 이육, 노키아는 이 점 이팔 등등 이와 같이 주요 플레이어들이 있는데요. 이들에게 아까 표준 필수 특허 풀에서 가지고 있는 레이트를 적용해 보면 사실 퀄컴은 각 제품당 영 점 일공팔 이상을 제시를 하면 안 돼요. 여러분께서도 만약에 이, 이 정보를 가지고 있는데 퀄컴에서 우리가 만든 제품에 대해서 당신은 우리의 기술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영 점 이 정도의 뭐 로열티 금액을 제시, 어, 네, 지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는 연락을 받게 된다면 무슨 말씀이십니까? 당신들의 특허가 지금 표, 에이치비씨 표준 특허의 십 퍼센트 미만의 특허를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그에 따르면 우리의 기-, 기준에 따르면 당신들은 한 영 점 일공 정도가 맞는 것 같다라는 기준을 가지고 협상에 임할 수 있, 있으시겠죠. 또한 단순하게 이러한 특허 데이터적으로도 가-, 어, 접근을 해보실 수 있겠지만 조금 더 또 licensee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저-, 자료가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학술적인 연구, 연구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예를 들면 이번에 닥터 마리오 에이 로페즈라는 이 박사님은 이 에이치비씨 쪽에 대한 연구를 진행해 보시면서 쭉 논문을 작성해 오셨는데 이 노-, 연구 결과 이 에이치비씨 표준 필수 특허의 총 로열티 시장은 영 점 이팔을 넘어선 안 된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아까 사실 브이알에이와 에이치비씨 어드밴스만 합쳐도 영 점 육이었어요. 근데 이 박사님은 이 시장이 그렇게까지 높은 로열티 금액을 청구해서는 안 된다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신 거거든요. 이 영 점 이팔을 기준으로 아까 일 점 일오가 저희 총 금액이라고 했는데 이번에 영 점 이팔을 기준으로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보면 퀄컴은 영 점 영이육만 청구해도 되는 로열티 금액이 이런 시장이 되는 거죠. 인터디지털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일오, 미디어텍 같은 영 점 영영구 등의 새로운 그런 계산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자료가 있으면 에이치비씨 어드밴스는 영 점 사를 요청하고 하고 있었지만 실제로는 영 점 일삼공만 이 정도만 요청해도 사실 이 풀에서도 사실은 적당한 로열티 금액을 요청하게 되는 거고요. 브이알에이 같은 경우는 영 점 이를 요청하고 있지만 우리는 영 점 영육사를 요청하는 것이 아니, 맞, 맞지 않겠느냐라고 이런 특허 풀과도 여러분들께서는 새로운 협상을 진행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비슷한 예입니다. 이번에는 와이파이를 한번 예시로 들어보겠는데요. 와이파이 쪽에는 시스펠이라는 이제 특허 풀이 있는데요. 여기는 영 점 오오를 각 기업에 요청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시스펠은 특허 쉐어가 영 점, 아니 십육 점 삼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와이파이에 대한 로열티 총 금액은 무려 삼 점 영육 불 정도가 나오는 시장이 되는 거죠. 사실 제품당 삼 불을 내려가면 사실 꽤, 꽤 비싼 제품이 로열티 금액이 되는 것 같은데 제 생각, 제 생각에는 어쨌든 시스펠이 영 점 오면 나머지 어, 예측되는 그런 기업으로부터는 한 이 불 정도의 로열, 추가적인 로열티가 어, 발생이 될 것이고요. 알려지지 않은 곳까지 따져보면 영 점 오육 해서 어마어마한 그런 비용이 발생이 될 것으로 보이고, 무엇이 됐든 간에 우리는 이 와이파이 식스의 로열티 금액은 삼 불이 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결과를 알아낼 수가 있으십니다.
이를 통해서 또, 또다시 퀄컴이 나오는데요. 퀄컴이 워낙 이런 쪽에 대한 특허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퀄컴이 십일 점 이육 퍼센트인데 퀄컴에게 우리가 지불해야 될 돈은 영 점 삼사오를 넘어서는 안 되고요. 엘엑스는 영 점 영팔일 등등에 대한 결과값을 마찬가지로 얻어내실 수 있으시죠. 하지만 다행히도 저희는 또 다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배틀그룹, 배틀그룹이라는 데서 연구를 좀 진행해봤는데요. 이 와이파이가 물론 중요한 기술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쪽의 표준, 표준 시장에 대해서는 최소 영 점 영사, 최대로 해봤자 영 점 육구가 최대치의 라이센스 로열티 금액 시장이 될 것이다 라는 연구 결과가 있기, 있기 때문에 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까 우리가 계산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내려간 뭐 퀄컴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칠팔의 로열티 금액 등등에 대한 계산이 쭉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시스페렌트도 너 영 점 오공 너무 비싸다. 우리는 영 점 일일삼 정도가 맞는 금액 같다라고 새롭게 제시를 해볼 수도 있으시겠죠. 즉 이러한 기준은 저희가 이제 프렌드 약조와 이제 특허 풀에서 제시하고 있는 금액을 기준으로 또는 뭐 각종 연구 결과를 기준으로 거기서 각종 비율을 계산해가지고 데이터적으로 접근해가지고 각종 이런 특허 표준 필수를 특허를 가지고 있는 licensor들과 협상을 해나가실 때 다양한 기준을 가지고, 물론 이, 이 저희가 제시한 이 숫자만 가지고 협상이 되는 건 아니겠죠. 그 안에서도 다양한 이제 정합성도 있을 것이고 다양한 정말 이것이 필수적인 특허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도 따져봐야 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변수는 있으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준비를 해 나가신다면 더욱더 합리적인 그 로열티 금액을 책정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를 위해서 그러면 이제 에이아이가 어떻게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인지, 이러한 데이터를 하려면 결국은 정확한 데이터가 준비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뭐 표준 필수 특허만 하더라도 정말 수천 건의 수만, 수만 건의 표준 필수 특허가 존재를 하고 있는데 이 특허들을 전부 리뷰하기가 너무 어려운 상황이죠. 저희는 그래서 두 가지 좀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해서 이런 에이아이 기능이 이런 표준 필수 특허 시장에서도 어떻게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에 대한 좀 연구를 계속 진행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over declaration입니다. 사실은 많은 특허권자들이 우리는 이렇게 표준 필수적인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라고 선언을 하죠. 선언을 하면 일단은 뭐 그, 그, 그 특허는 표준 필수 특허가 되는 것인데, 과연 이것이 제대로 된 정말 필수적인 특허가 맞느냐에 대해서 고민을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알아보려면 사실은 일일이 그 어떤 licensor들이 이 우리는 너희가 이쪽 우리의 이 필, 특허를 표준 필수 특허를 사용하고 있, 기술을 하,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너희가 이 로열티를 지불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오게 될 때 사람을 통해서 변리사를 통해서 모든 클레임을 리뷰해보고 분석해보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물론 하나하나 다 이제 볼 수가 있으시겠죠. 하지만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그렇게 해 나가시려면 너무나 많은 시간과 너무나 많은 비용이 들게 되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그러한 문제 때문에 에이아이 기능을 통해서 Semantic Essential Score라고 부르는데요. 줄여서 에스이에스라고 부릅니다. 이런 기술, 이 기술을 통해서 에이아이가 각종 표준 문서에 적혀 있는 이 기술에 대한 정의와 각종 특, 표준 필수적인 특허라고 선언된 특허의 청구항을 매칭을 시켜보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해당 어떤 해당 어떤 데, 어떤 특허의 표준 필수 특허의 클레임 세, 세 번째 클레임을 보니까 이 표준 선언 공개된 표준 문서에 이런 기술과 매칭이 됩니다 라는 것을 에이아이가 쫙 리뷰를 해가지고 일 점부터 백 점까지의 스코어를 매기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연구를 연구 결과를 연구를 진행해 보니까 저희 SES 스코어 한 top 이십 퍼센트 정도로 그러니까 한 예, 뽑힌 그런 특허 표준 필수 특허를 보니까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실제로 표준 표준 필수적인 특허로 밝혀져서 이러한 에이아이 기능에 백 퍼센트 의존할 수는 없겠지만 이런 기능을 활용하게 된다면 실제로 이런 에스이에스 스코어가 높게 나온 특허들은 일단은 정합하다고 보시고 실제로 점수가 낮은 특허부터 여러분들께서 개별적으로 리뷰를 해나가시면서 실제로 너희가 이 제시한 이 표준 필수 특허가 물론 이와 관련된 기술은 맞지만 꼭 필수적이지는 않다라는 그런, 그런 어, 분석을 해나가시면서 새롭게 접근해 나가신다면 훨씬 더 어, 시간과 비용을 세이브해 나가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런 에이아이의 그런 정합성 어, 판단 스코어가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을 거요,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숨겨진 선언입니다. 실제로 말씀드린 대로 뭐 통신 표준이야 거의 대부분 공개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별 문제가 되지 않는데 그 외에 와이파이라든지 뭐 비디오 쪽이라든지 이런 쪽에는 우리가 표준 필수 특허를 가지고 있다라고만 얘기하고 실제로 어떤 특허인지가 공개되어져 있지 않은 경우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실제로 에이치비씨와 비비씨를 보면 연구 결과를 보면 총 사십삼 개의 기업 중에 다섯 개 기업만 우리가 어떤 특허를 가 우리의 표준 필수 특허다라고 공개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이 퍼센트 정도의 기업만 공개를 하고 있다라는 기-, 어, 연구 결과가 있고요. 와이파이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총 구 퍼센트의 기업만 우리가 실제로 어떤 기술이 이 와이파이의 표준에 해당되는 특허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팔십 퍼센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다른 기업들은 우리가 이런 어떤 표준 필수 특허를 가지고 있다라고만 하지 실제로 어떤 특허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거든요.
저희는 이러한 기술에 이렇게 숨겨진 부분에 대한 기술도 알아내기 위해서 다시 한번 에이아이를 좀 활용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에이아이를 활용해 가지고 실제로 전 세계 특허, 특허 풀에서 다행히도 저희는 이제 공개된 실제로 이렇게 매치, 그래도 선언이 되어지고 매칭이 되어진 이런 특허 풀이 있었고 그런 공개된 기업들의 특허 리스트가 있었기 때문에 그 특허 리스트를 리뷰를 해본 다음에 그 특허 리스트에서 실제로 이것이 이 해당되는 에스이피 표준 필수 특허인지에 대한 어떠한 부분이 표준 필수, 표준 필수적인 특, 어, 내용인지를 분석해 봤었고, 선언되어져 있지만 필수적이지 않은 특허들의 또 집단을 만들어 가지고 관련성이 높은 특허이지만 필수적이지 않은 이런 네거티브 집단을 만들어 가지고 저희는 에이아이에게 그 부분을 트레이닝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은 이 해당되는 기술의 필수적인 기술이고 이런 내용은 관련성이 높은 기술이지만 필수적이지 않은 기술이다라는 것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훈련을 시켜가지고 그러면 에이아이가 그 모집 집단에 대한 훈련을 가지고 전 세계 특허에 다 매핑을 시켜보는 거죠. 그를 통해서 실제로 선언은 되지 못, 않았지만 실제로 표준 필수적인 특허일 확률이 높은 집단을 다시 한번 만들어서 사용자들에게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Relevant Undeclared Patent라고 부르는데요. 실제로 말씀드린 대로 에이치비씨, 뭐 와이파이라든지 비디오 쪽에는 공개되어져 있는 특허의 비중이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칠십 퍼센트의 비, 특허의 표준 필수 특허 시, 시장을 알아내려면 이것이 없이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런 아무런 계산을 해봤자 아, 우리가 발견한 부분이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면 나머지 칠십, 칠십 퍼센트의 집단에서 어떠한 로열티를 우리한테 요청해올지 사실은 그 규모가 훨씬 더 클 수밖에 없는 거, 없는 거, 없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관련성은 높지만 그러니까 선언되지 않은 특허의 집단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확인해 봄으로써 여러분들께서는 총 우리가 이 지불해야 될 로열티 시장이 한 어느 정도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또한 예측해 가볼 수 있는 거죠. 이 표준 필수 특허는 이와 같이 다양하게 꼭 필요로 하기, 하고 있고 다양한 분야에서 이렇게 어, licensee들이, licensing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가 너무나 정보 데이터적으로 부, 아, 감춰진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해 보시면 아까 보여드렸던 듯이 여러 가지 방법론을 통해서 사용자분들께서는 쉽고 빠르게 그런 licensor들과 협상을 해 나가면서 더욱더 어, 자사의 수익을 높여갈 수 있는 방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제가 오늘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예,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